연도도 2월이고 저희 회계연도도 이제 6개월 이제 다가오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간이 지나가는지 모르겠는데, 네, 2월 신제품과 프로모션인데 이제 3월에 새로 시작되는 신제품과 프로모션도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월 저희가 아세로라씨 프로모션은 바로 반나절 만에 끝났죠. 그래서 2월과 3월 지금 프로모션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 아세로라 저기 프로모션은 끝나서 제가 여기에 넣지 않았고요. 네, 새해는 뭐죠? 다이어트. 네, 바디키죠. 네, 바디키와 함께하는 헬시 플레저라고 이제 저희 뉴트리라이트에서 이제 3월에 이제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건강 관리할 거 행복하게 <laughs> 관리하자. 네, 지금 바디키 M과 마이핏이 준비가 3월 달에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엑스바디 저희가 그 페더리드 오브 암웨이에서 많이 활용을 해보셨죠. 이 엑스바디까지 관리를 하고 이게 지금 2월 1일부터 저희 ABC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예약하셔서 들어가시면 나의 체형과 이런 것들, 뭐 골반이라든지 이런 거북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고요. 이런 거 밖에서 나가면 몇십만 원 한다고 해요. <laughs> 근데 저희는 공짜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니까 바디키 안 하셔도 지금 예약 가능하니까 가셔서 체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바디키를 함께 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성공할 시에 추가 선물을 또 제공한다고 합니다. 글루타치온 본품 한 개를 드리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바디키 참가자 중 25% 라이드 4월 미션을 달성하실 시에는 또 추가 또 쿠폰까지 지급을 한다고 하니까 이건 이제 3월에 저희가 출시가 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바디키 마이핏은 체지방을 좀 감소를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바디키 마이핏과 마이핏을 하시면 이렇게 증정품 머슬파워 부스터와 칼로리바, 스키니 롱롱 디바이스를 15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구매 바우처를 드리는 프로모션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바디키 M, 나는 체지방은 괜찮고 좀 근육을 좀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프로모션, 이 세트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머슬파워 부스터 본품 하나와 이번에 XS 프로틴바 본품과 프로틴 쿠키 미니 2개를 드리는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니까 이게 3월 15일 정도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3월 달에 나오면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디키가 3월에 있는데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습관을 바꾸는 변화의 열쇠는 습관에 있다. 그래서 습관 한 2주 정도만 바꾸게 되면 우리의 몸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디키 습관 리셋 챌린지 프로모션이 2월 16일에 그래서 장내 미생물, 우리 마이크로바이옴과 유산균이죠. 프로바이오틱스, 장내 미생물 생태계 균형을 위해서 14일간 습관을 형성하는 챌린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16일에 출시되는 그 프로모션을 구매를 하시면요, 이 쿠폰을 드려요. 이 쿠폰을 등록을 하셔서 14일 동안 내가 이제 장내 환경의 리셋 챌린지를 어떤 거를 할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제 그거를 매일매일 14일 동안 사진을 찍으셔서 인증으로 미션을 계속 수행을 하십니다. 그러면 100% 달성 시에는 바디키 식사대용 쉐이크 신제품, 아직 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바디키 식사대용 쉐이크 그레인을 5개를 증정을 해드리고요. 저번에 우리가 리셋 챌린지를 했을 때는 하나도 빼먹으면은 안 주셨어요, 증정품을. 그런데 한 번, 두 번만 빠뜨려도 머슬 파워 부스터 미니를 드리는 프로모션 있으니까 또 한두 번 안 하셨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14일 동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16일에 프로모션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저희가 번호가 1번부터 6번까지 있죠. 그 번호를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뉴트리 파이버 파우더 한 개를 구매를 하시면 챌린지 참가 쿠폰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번호에 따라서 프로모션 번호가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프로모션 7번은 밸런스 빌딩 365 30호짜리 한 개와 뉴트리 파이버 파우더 한 개를 구매를 하시면 또 챌린지 참가 쿠폰을 드리는 프로모션이 2월 16일에 있고요. 여기에 저희가 또 오영 리더님께서 프로모션을 크게 걸어주셨죠. 네, 이 챌린지, 리셋 챌린지와 함께 바디키를 또 진행을 하는 프로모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2월 15일 전에 저희가 16일에 프로모션을 하죠. 그 전에 인바디 체크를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16일에 바디키 리셋 챌린지를 구매하시고 등록을 하신 다음에 이제 14일 미션을 인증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4월 2일까지 내가 체지방을 좀 빼고 싶다, 아니면 근육량을 좀 늘리고 싶다. 이 둘 중을 고르셔가지고요. 하시면 돼요. 나는 체지방을 좀 빼고 싶다 하시면 체지방을 빼시면 되고, 근육을 늘리고 싶다면 근육을 늘리셔서 4월 2일부터 9일까지 그 사이에 다시 인바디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 미션 인증한 거와 그리고 인바디 체크 이 기록지를 내서 최종 경선 각각 15명씩, 체지방 제일 많이 빼신 분 15명, 그리고 근육량 제일 많이 늘리신 분 15분 해서 30명을 추첨을 해가지고, 30명을 선정을 해서요. 오영훈 리더님께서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고요. 또 선물도 주고, 그리고 또 본사에서도 AKL에서도 또 프로모션 혜택이 있으니까 이거를 바디키 리셋 챌린지를 하시면서 저희 아까 말씀드린 그 바디키를 같이 하셔도 좋고요. 저희 또 저희 팀에서 하는 바디키 S를 또 같이 하시면서 프로모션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30명 안에 들면은 진짜 대박이죠. <laughs> 저도 꼭 들 수 있도록 프로모션 많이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뉴트라이트 키즈 플러스 세트와 틴즈 플러스 세트가 다시 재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은요, 좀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좀 개수를 줄여서 가격적인 부분에도 한 15만 원대, 20만 원대로 가격을 줄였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지금 저희 아이도 겨울방학 성장 프로모션을, 성장 프로그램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이런 그 세트도 다시 한번 다시 출시가 되었으니까 리더님들 많이 프로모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티스트리죠. 이거는 3월 달에 출시되는 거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틴 솔루션 시즌 2, 우리가 첫 번째로는 붙이는 단백질, 프로틴 마스크 시트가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요, 발라야 된대요. <laughs> 저희가 단백질이 중요한 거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런데 먹는 거보다 피부에 직접 바르는 게 효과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티스트리 프로틴 아키텍처 크림이 3월 달에 출시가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서 피부가 더 좋을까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인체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죠? 신체적으로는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골격근량이 감소가 되죠. 그런데 피부에서도요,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요, 피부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건조하거나 탄력이 저하되거나 그래서 노화가 쉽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에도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냐? 단백질을 많이 넣었습니다. 많이 까다롭게 골라서 아낌없이 넣은 이 피부에 좋은 프로틴 콤플렉스를 프로틴 관련 원료에 7종을 함유를 해서 많이 넣었고요. 그다음엔요, 단백질을 작게 넣었습니다. 우리가 피부에 잘 스며들게 하려면은 어느 정도의 크기일까요? 돼지 껍데기나 이런 걸 먹으면 피부가 좋아질까요? <laughs> 그건 아니죠. 그래서 그거는 입자가 크기 때문에 저희 피부에는 거의 상관이 없는데요. 500 달톤의 법칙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500 달톤이 뭐냐면요, 모공이 3분의 1보다 더 작은 게 500 달톤이래요. 근데 그거보다 더 작게 저분자로 펩타이드를 해서 저희가 작게 만들어서 많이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체계적으로 넣었습니다. 막 마구잡이로 무작정 넣은 게 아니고 효과적인 이 7가지를 효과적인 비율로, 그래서 진정, 보습, 탄력, 장벽까지 이 효능 효과에 대비해 체계적으로 이렇게 넣었고요. 네, 그래서 우리 피부가 흔들리지 않게 구조가 탄탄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피부 건강을 세우는 아티스트리 프로틴 아키텍처 크림이 3월 달에 출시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프로모션이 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리뉴잉 softening 토너도 단백질 토너라고 우리가 흔히 말을 하는데요. 그 리뉴잉 softening 토너 하나와 프로틴 아키텍처 크림 본품 2개를 구매를 하시면요. 네, 프로틴 시트 마스크와 프로틴 아키텍처 크림 미니 2개, 그리고 저희 스킨 뉴트리션 비타민 C 플러스 트리플 히알루론산 이 시럼 미니를 4개를 드리는 프로모션을 3월 7일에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3월 달에 제가 프로모션이 나오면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티스트리에서 또 두 번째 신제품이 나옵니다. 스킨 뉴트리션 멀티 디펜스 UV 프로텍트. 흔히 말하면 선크림이죠. <laughs> 근데 우리가 광노화에 이제 대처를 하는 방법이 뭘까요? 자외선 차단하는 데에는 저희가 꼭 선크림이 필요하죠. 그래서 밖에 안 나가시더라고요. 집에 계셔도 꼭 선크림을 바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킨 뉴트리션 멀티 디펜스 UV 프로텍트는요, 이 nutrition, 이 원료를 또 가득 넣었습니다. 그래서 8가지 항산화 nutrition 원료를 넣었고요. UVA, UVB 뿐만이 아니고 미세먼지까지 멀티로 다 막아줄 수 있는, 그래서 PF50 플러스와 플러스 네, 그 4개까지 다 되어 있는 그런 저희 UV 프로텍트고요. 그리고 다 그런 다음에 수분감이 느껴지는 크림 제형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조금 이 선크림을 바르면은 좀 끈적인다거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시죠. 그런데 이거는 좀 크림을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과 전혀 끈적이지 않는 그런 느낌과요. 또 최대 80분 정도 지속 내수성이 있는 또 워터프루프 제품입니다. 여기서 또 그때 본사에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산호초 프리라고 합니다. 저희가 물속에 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 같은 경우에 이제 선크림을 바르고 많이 가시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문제가 뭐였죠? 해양 다 오염이 되는 게 문제잖아요. 근데 산호초에도 오염이 될 수 않게 유해 화학물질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거, 그 점을 조금 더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요. 프로모션에만 증정이 되는 스킨 프로텍트 비타민 패치도 프로모션 이 기간에만 이 증정품으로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본품으로 출시가 <laughs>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보통 우리가 나비존이라고 많이 하죠. 이 나비존이 자외선으로 보호를 받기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얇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비존을 좀 보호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쿨링감, 우리가 좀 밖에 장시간 외출하실 때나 아니면은 뭐 골프나 테니스 이런 야외 운동을 하실 때 꼭 필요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마라톤 하죠. 마라톤 할 때도 이거 붙이고, 예전에 보니까 김민기 리더님도 이거 붙이고 <laughs> 마라톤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것처럼 이렇게 장시간 이제 외출 운동하실 때 꼭 필요하실 것 같고, 그리고 화사한 피부를 연출할 수 있고요. 또 우수한 밀착력과 이게 있기 때문에 딱 붙인 다음에 이제 떨어지지 않게끔 만들어져 있고, 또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으로 이제 만들어진 이 비타민 패치가 프로모션에만 증정이 됩니다. 그래서 3월 10 며칠에 지금 출시가 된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캡처를 해놓고 그걸 파일을 또 날려먹어가지고 <laughs> 지금 여기에 못 보여드렸는데 3월 달에 다시 출시가 되면 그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있었던 글리스터 쿨리스터 프로모션이셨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미 A 프로모션은 이미 마감이 됐고요. B 프로모션은 아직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글리스터 치약 한 개와 mouthwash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 여행용 치약 하나를 드리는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의외로 이 여행용을 되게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여행용을 구매를 하실 때는 저희가 세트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 프로모션을 이야기하니까 자기 여행 가야 되는데 여행이 없다고 이 프로모션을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B 프로모션이 남아 있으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프로모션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GNH 너리시 플러스 바이옴 뉴트리션 바디와 포코어를 같이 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 날씨가 좀 굉장히 건조하죠. 이 건조해진 공기, 그리고 또 피부가 또 갈라지거나 이런, 그렇죠. 그리고 이 날씨가 차가워지면 또 신진대사가 저하가 된다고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저희가 바디도 조금 관리를 해야 되고요. 여기에 또 더불어 발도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겨울에 쌓인 발 뒤꿈치나 뭐 각질, 굳은살 같은 경우도 좀 관리를 해야 되고요. 우리가 또 발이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우리의 다 무거운, 저희 무거운 몸을 다 발이 지탱을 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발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근데 발도 같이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프로모션에만 증정이 되는 이 풋코어 마스크가 이제 프로모션을 합니다. 그래서 보습, 영양, 피부 장벽 보호, 그리고 진정과 활력까지 같이 줄 수 있는 이 풋코어 마스크 인데요. 빠르고 강력하게 에센스의 이제 영양 흡수를 줄 수 있는 특허 원단이고요. 이게 양말처럼 신게 되어 있어요. 저번에 한번 프로모션해서 제가 써봤는데 양말처럼 이렇게 신게 돼 있고요. 또 하고 나서는요, 내가 왠지 풋스파를 받은 것 같은 그렇게 상쾌하고 릴렉스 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이 풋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모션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GNH 너리시 body wash 2개와 바디 로션 2개를 구매를 하시면 이 풋 마스크 4개를 드리는 프로모션이 2월 14일에 있으니까 이건 많이 프로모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게 4개밖에 안 주거나 아니면 본품이 안 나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이번에 할 때 좀 많이 <laughs> 사서 해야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아이와도 하니까 되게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온 가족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풋 마스크 프로모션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리 껌 엑세스 에너지 껌 없어가지고 좀 많이 그러셨죠. 저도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없으니까 되게 운전하면서도 되게 좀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껌에서도 이런 4가지 비타민 B군을 1 영양 성분 기준치 30%까지 채워줄 수 있는 이 껌이 22일에 다시 revision돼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출시가 될 때 프로모션이요. 껌 본 2개를 구매를 하시면 미니 하나를 드리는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까 22일에 프로모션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저희 지금 잘 활용하고 계시죠. 근데 지금 픽업이 SOP 픽업도 이미 진행이 되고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도 픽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달보다는 <laughs> 좀 우리가 ABC를 많이 이용을 하셔서 픽업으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픽업으로 받게 되면 이렇게 프로모션 상품까지 증정품까지 드릴 수 있는 프로모션이 2월 28일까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으시니까 소비자분들과 많이 픽업으로, 저희가 ABC를 많이 이용하지 않으면요, ABC가 없어지게 됩니다. 저희가 없어지게 되면 사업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ABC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도 픽업 많이 해주시고 ABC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가 이제 24회차가 다 만기가 되신 분들, 바로 그 다음 달에 다시 신규로 구매하시는 분들께는요, 선물을 드립니다. 연속 재가입 감사 카드와 GNH 너리시 바디 로션을 선물을 드리니까 8월 31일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9월 1일에 다시 재가입했다 했는데 나 왜 선물 안 줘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8월 31일까지 기간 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물가가 엄청 많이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암웨이에서도요, 조금 물가 상승률과 이 환율 상승률이 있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인상이 된다는 거를 조금 양해를 드릴게요. 그래서 3월 1일부터 한 300가지 정도의 코어와 원포원 제품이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인상되는 거를 봤더니 이걸 뭐 인상되는 것도 아니에요.
<laughs> 뒤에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명절이 끝났다는 것을 기다렸듯이 뭐 삼다수라든지 이런 메로나라든지 이런 우리가 흔히 먹는 이런 것들이 기본 9.8%에서 메로나는요 20%가 올랐대요. 네, 20%가 오르고 기본적으로 이런 음료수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평균 7% 정도 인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암웨이는요, 제가 더블 그 뉴트릴라이트만 조금 이렇게 뽑아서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1,000원 올랐어. <laughs> 더블 X 1,000원 올랐고요. 그렇기 때문에 1% 아니면 많이 오른 건 2% 정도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올랐냐? 저희는 암웨이는요, 직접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인상을 폭이 넓게 할 수가 안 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님들 뭐 가격 올랐다고 왜 이렇게 올랐어 라고 하시면은 안 되고요. 다 다른 거 아까 말씀드렸던 메로나가 20% 오른 것처럼 저희는 지금 한 이 정도 1%, 2% 정도 오른 거는 이제 물가 상승률과 이제 환율이 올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랐다는 거 좀 양해를 소비자분들에게 좀 구하시고요. SABN에 들어가시면 공지사항에 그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인상된 가격, 제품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다운받으셔서 소비자분들과 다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네, ABC 페더리듬 오브 암웨이가 이번 주죠. 이번 주 2월 10일, 11일 대전 ABC에서 있고요. 그 다음 주 2월 17일, 18일 A스테이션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지금 대전을 기점으로 위와 아래에 계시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대전 밑에 계신 분들은 이번 주에 가시면 되고요. 위에 계신 분들은 다음 주에 가셔서 소비자분들과 많이 페더리듬 오브 암웨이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프로모션과 신제품은 여기까지고요. 본사에서 우리 해주는 거.